이천십구 년 이월 육일 성광교회 사랑의 봉사단 해외팀 스물네 명은 꼬박 하루 가까운 여정 끝에 세네갈 다카에 도착하였습니다. 공항에는 우리 교회에서 세네갈에 파송한 최근식 선교사가 마중 나와 있었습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오늘 이 짐 실어준 저희 제자들이 아, 사모님 공항 가보고 싶다고, 공항 너무 유럽같이 돼 있지 않냐고, 막 여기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나요.
태권도를 배우는 제자들이 공항을 보고 싶어 해서 기꺼이 지문반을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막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막 저, 저절로 움직이는 거 타보고 싶다. 그래서 두 명 데리고 온 거예요.
현지 숙소에서의 첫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 명의 아이들이 골목을 돌아 나오네요. 그런데 다들 손에 하나씩 빈통을 들고 있네요. 이슬람 교육을 위해 부모들이 종교 지도자에게 맡긴 아이들이랍니다. 제자들이란 뜻의 탈레반을 여기서는 딸리베라 부르는데 이 딸리베 아이들이 날마다 모금을 다니는 것입니다. 먹을 것이 부족해 집집마다 가축을 풀어놓기 때문에 길을 걸을 때에는 항상 배설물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사랑의 봉사단은 선교지 마을을 향해 출발합니다. 마을로 가는 길은 아직 포장이 되지 않았네요. 버스가 들어오자 동네 아이들이 따라오며 난리가 났습니다. 이 집에서 마을 주민을 위한 봉사활동이 있게 됩니다. 최근에 새로 지은 집이라는데 집안의 축사를 겸하고 있답니다.
와, 이거 축사로 사용하던 데잖아요.
다들 맡은 역할에 따라 준비가 한창이네요. 아휴, 아직 개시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바깥 접수대에선 부랴부랴 접수를 시작합니다. 한쪽에선 발 마사지를 위해 발을 씻겨주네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좋다는 것 같습니다. 발 마사지 자리는 이미 가득 차 있네요. 이건 무슨 소린가요? 겉보기엔 소도 때려잡게 생겼는데 자기도 모르게 비명이 나오나 봅니다. 애기 엄마는 기운이 없는지 바닥에 누워있네요. 진료는 혈압과 혈당을 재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아이들의 귀를 들여다보면 깃밥이 가득 차 돌처럼 굳어 있습니다.
두 군데 진료실에선 최근식 선교사 부부가 통역에 여념이 없네요. 기도가 필요할 것 같은 환자는 유관재 담임 목사가 한쪽으로 데려가 기도해 줍니다. 오랜 기간 최근식 선교사 가정의 섬김으로 마음의 경계가 어느 정도 열린 듯합니다. 진료와 기도 후에는 안내에 따라 약국에 갑니다. 우와, 약봉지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주네요. 이렇게 약까지 받으면 모든 과정이 완료됩니다. 세네갈의 움막집입니다. 가재도구가 조촐하네요. 위생 개념이 부족하여 마을 주변에 쓰레기를 내다버립니다. 마을 사람들이 함께 사용하는 공동 우물입니다. 식수로도 사용하고 가축도 먹입니다. 갑자기 진료소 밖이 분주해졌습니다. 이런, 발전기가 고장났네요. 안에서는 전기를 못 써 스테이플러로 약봉지를 찝어줍니다. 다행히 발전기가 다시 돌아가네요. 그런데 전등이 자꾸 깜빡이네요. 아직 진료를 받아야 할 사람이 많이 남았는데 큰일입니다. 휴대폰 불빛까지 동원하여 밤늦도록 진료를 마칩니다. 둘째 날은 다른 마을에 왔습니다. 한쪽에선 어린이 돌봄이 한창입니다. 뭘 하나 했더니 손도장을 찍고 있네요. 한국에서 가져간 성경 이야기책 색칠도 한창입니다. 어이구, 바이올린을 켜는 모습이 신기한가 봅니다. 현지 악기 젬베로 박자를 맞추네요. 역시나 여자아이들은 네일 아트에 관심이 많네요. 자기들도 미용을 할 줄 안답니다.
C'est bon.
마하나. 아, 아, 너무 좋았고요.
Waaw, kontaan naa ci.
너무 행복하다고. 온몸을 아팠는데, 예, 다리도 봐줬고 발도 씻어줬다고 감사하답니다. 어, 이 친구는 어, 추장 아저씨 아들이거든요. 마을의 리더고 이 세네갈 전체 종교 지도자의 첫 번째 어, 비서였기도 했고요. 근데 조금 전에 한 얘기는 제가 어, 통역하기 좀 민망해요. 그래서 제가, 제가 제 칭찬을 한 거기 때문에 무초이가 여기 들어와서 어, 태권도를 가르치고 아내는 피아노를 가르치고 오랫동안 했고 물을 어떻게 깨끗이 쓰는지도 가르쳤고 또 토요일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어, 성경학교에서 아이들 뮤직과 그림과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고 다 모든 것을 공짜로 그렇게 다 나누어주고 그렇게 해줬다고요. 자기들 너무 어, 행복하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어, 유관재 목사님 지난번에 왔었는데 또 왔고 또 와줘서 우리는 너무 감사하고 어, 감사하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모든 진료가 마친 후 마을 주민들이 봉사단을 위해 축제를 열어주었습니다.
<laughs> 역시나 교회 아저씨들 몸치 인증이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세상에나 축복 기도를 마을 주민 모두가 받습니다. 유관재 담임 목사도 자리에 함께 있던 마을 종교 지도자 이맘을 안아줍니다. 이렇게 황량한 세네갈의 황무지에 복음의 생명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세네갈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